이 제품은 아이들을 위한 일동제약 비오비타 배배 유아 유산균으로 건강한 소화를 돕고 황금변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 제품은 19종의 프로바이오틱스와 아연이 함유되어 있어 아이들의 소화 기능을 지원하며 모유 유래 유산균과 김치 유산균이 함유되어 장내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불필요한 이산화균이나 카제인 나트륨이 없어 안심하고 섭취할 수 있으며 가성비가 뛰어나 한 통에 60포가 들어있어 한 번 구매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낙산균이 핵심균으로 포함되어 있어 믿고 섭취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아이들의 건강을 챙기는 부모님들에게 적극 추천하며 안정적인 변을 유지하고자 하는 분들께 이 제품을 강력히 추천합니다. 건강한 아이를 키우고 싶은 부모님들에게 이 제품은 꼭 필요한 제품이며 황금변을 유지하고 싶은 분들께 이 제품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락토핏 생유산균 베베 60포 120g 두 개 제품은 여러 가지 장점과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합리적인 가격에 높은 효과를 제공하여 구매자들에게 만족을 안겨줍니다. 다양한 유산균 균주를 함유하여 아기의 장 건강을 도와준다는 점도 매력적입니다. 또한 60포가 한 통에 들어있어서 장기간 사용하기에 용이하며 가루 형태로 손쉽게 섭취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제품은 아연 등의 영양소가 함유되어 있어 아기의 건강에 도움이 되며 아기들이 좋아하는 고소한 맛으로 거부감 없이 먹일 수 있습니다. 또한 변비 예방에 효과적이어서 부모들의 걱정을 덜어주는 면도 매력적입니다. 이 제품은 특별한 단점을 찾기 어려울 정도로 완벽한 제품으로 건강한 아이를 키우고 싶은 부모님들에게 적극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락토핏 생유산균 베베 60포 120g 두 개 제품은 아이의 장 건강을 위해 안심하고 선택할 수 있는 제품으로 구매를 고려하는 소비자들에게 큰 만족을 줄 것입니다. 이 제품은 바이오가이아 프로텍티스 베이비드롭 액상 프로바이오틱스로 아기의 건강을 책임지는 뛰어난 제품입니다. 먼저 아기의 소화계를 지원하고 유익한 세균을 제공하여 면역 체계를 강화합니다. 특히 예민한 아기의 소화를 신중하게 케어하며 소화 불량을 예방하고 개선합니다. 5ml의 적절한 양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드롭 형태로 제공되어 섞기 쉽고 무맛이어서 아기가 쉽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가격 대비 효과가 뛰어나며 양에 비해 가격이 높더라도 효과를 실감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아기의 면역 체계를 지원하여 감염을 예방하고 아기의 건강을 책임집니다. 바이오가이아 프로텍티스 베이비드롭은 아기의 건강을 위해 안심하고 선택할 수 있는 제품으로 효과적인 유산균 섭취를 원하는 부모님들에게 강력히 추천합니다.
PH365 프로바이오틱스 베이비 아기 유산균은 아기의 건강한 발달을 돕기 위해 설계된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아기의 소화 및 면역 체계를 지원하여 건강한 장내세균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높은 생존율을 자랑하며 무첨가로 안심하고 섭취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냉장 보관이 필요 없어 휴대도 편리하고 사용이 간편하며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는 과도한 섭취에 대한 주의사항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을 사용한 부모들은 아이의 소화 불량 문제 개선과 면역력 향상을 경험하며 건강한 아기를 키우는 데 도움이 되었다고 전합니다. 따라서 PH365 프로바이오틱스 베이비 아기 유산균은 부모들 사이에서 강력히 추천되는 제품으로 아이의 건강한 성장과 발달을 지원하기 위한 최상의 선택지입니다. 부모들의 안심과 아이의 건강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이 제품은 아이를 키우는 부모들에게 꼭 필요한 제품으로 손꼽히고 있습니다.